어, 어제도 하나님께서 형식적인 신앙에 대하여 어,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은 또 이들의 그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데, 한 가지는 금식하는 거고 한 가지는 안식일을 지키는 거고, 이 또한 어, 이들의 모습들이 얼마나 거짓되며 형식적인가를 오늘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데도 내가 하나님의 그 창조의 능력과 다스리는 권세가 나가지 않냐고 여전히 허덕이고 있을 때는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뭔가를 점검을 떡 하는데, 이 점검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일 절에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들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서 그들의 죄를 알리라. 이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우리의 모습을 오랫도록 기다려주셔서 사실은 우리의 인생의 걸음이 어, 칠십이요, 팔십이요, 요즘은 이제 백 세 시대라면 백 년을 하나님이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백 년 동안에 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회복되어 결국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참 자유와 안식과 영생이잖아요. 이 생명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오래 기다려주는 거죠. 오래 기다려주는데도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아니할 때 이 이사야에게 크게 외치면서 네가 이야기해라. 뭘 말하냐, 뭘 하도록 하냐면 그들의 허물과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라, 그 말이에요. 크게 외치라는 경고하는 거죠. 경고하는데 이 경고에서 뭘 듣냐? 우리는 문제가 딱 생기면 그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은 그 문제 속에서 그 문제가 경고거든요. 하나님 나한테 크게 외치는 것이 큰 문제가 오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경고하는 거예요, 지금. 경고하는데 우리는 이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죠. 경고에서 뭘 발견하냐면 나의 허물과 죄를 발견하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이거는 대놔놓고 하죠. 근데 허물은 우리가 말씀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늘 어긋나게 행동하는 거예요. 반복되게 나는 하나님 안에 있어, 나는 예배드려 하는데 그 말씀 안에 있고 예배드린다면서 늘 말씀의 깊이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는 거죠. 이게 계속 어긋나고 잘못되고 넘어지고 돌아보니 잘못했고 넘어지고 돌아보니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허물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에 대하여 분명히 네가 알아라. 이거 알아라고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환경을 통해서 경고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환경만을 해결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아가기 위하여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 절에 그러는 거예요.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한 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한다. 이래 돼 있거든요. 이게 이제 뭐냐면 하나님 앞에 와서는 하나님의 뜻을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삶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의 생각과 경험과 자기의 이 보기 좋은 대로 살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내 앞에 와서는 나의 공의를 행하는 것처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삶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도 상관없이 별 달라진 모습이 없이 산다는 거죠. 근데 이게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이걸 잘 몰라요. 근데 하나님 보실 때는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것이 거짓이거든요. 거짓. 이 거짓은 사단의 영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앞에서 말은 참 예쁘게 잘해. 근데 돌아가서 행동하는 것은 여전히 자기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거짓이고 우리는 위선적인 거죠. 이 거짓과 위선을 철저히 발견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심지어 금식을 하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 나는 금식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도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우리의 마음의 괴로움을 돌아봐 주지 않냐. 지금 내가 힘들어 죽는데 하나님은 어찌하여 돌아보지 않냐. 내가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냐. 근데 왜 문제 해결되지 않냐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올바른 금식을 하면 내가 네 기도를 듣지 않겠냐? 그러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게 네가 지금 올바른 금식을 하지 않고 있잖아. 왜? 금식은 문제 해결을 위한 금식을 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금식은 뭐냐면 내가 먹는 거에서 자유하는 거예요. 먹는 거. 오늘이 금식과 안식일 두 개 있거든요. 금식은 먹는 거에서 자유하는 거. 안식일은, 안식일도 우리는 일하고 싶잖아요. 일하는 데서 자유하는 거예요. 금식은 내가 먹는 것조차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가는 것이고, 안식일은 내가 일하고 돈 벌고 수 <coughs> 돈 벌 수 있는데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참 기쁨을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네가 금식한다면서 네가 금식하는 게 뭐냐, 왜 안 들어주냐, 하나님은 왜 안 들어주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공의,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죄인을 위하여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 안에도, 내 안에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모든 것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어, 모든 사람들을 구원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 이것이 나는 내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돼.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은 그래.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밝게 알아가는 것에서는 나를 쫙 내려놔야 돼요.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독생자도 아끼지 않는 하나님의 방법, 이게 공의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는 하는 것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도 짓밟잖아요. 내 안에 갇혀 있잖아. 내 안에, 내 가족 안에 이게 갇혀서 지금 내가 금식을 하고 하나님께 이 금식을 한다는 모든 걸 내놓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한다는 거죠. 기도하는 것이 어떻게 여전히 자기 안에 갇혀 있다는, 여전히 자기 안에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네가 올바른 금식이 아니야. 네가 잠시 기도하고 말씀의 시간은 가지지만은 너의 삶의 모습에 하나님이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사야서를 우리가 공부한다는 건 만인 구원이에요. 모든 사람을 향한 나의 이 마인드가 이것이 열려버렸냐는 거예요. 이거 열리도록 기도해야 되거든요. 이거 그래서 하나님, 아, 나의 살아온 삶의 모습이 철저하게 내 안에 갇혀 있었네요. 내 중심이었네요. 사람을 좋아하는 것도 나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이나 나의 행동이나 말을 좋아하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을 우리가 좋아했죠. 나에 대하여 그것은 옳지 아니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우리는 배척해버리죠. 적으로 이렇게 저 사람 날 좋아하지 않는 사람하고 밀어버리죠. 나하고 성향이 다른 사람은 아예 교제하려고조차도 안 했죠. 우리는 이런 사고 안에 갇혀있는 우리를 이게 지금 깨트리라는 거예요. 이거 이거 깨트려야지 우리가 모든 사람을 품을 수가 있잖아요. 그거 깨트리라는데 우리는 여전히 자기 안에 갇혀서 기도하고 금식을 하는 거죠.
먹는 거를 멈춘다. 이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뜻에 집중하여 내 모습의 어리석음을 내려놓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로의 그 문제 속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부르고, 그 기도도 내가 금식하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되겠어 금식의 속으로 들어오게 한다는 거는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내가 그동안에 살아온 삶의 모습에서 무엇이 잘못되었는가를 보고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 안으로 딱 들어오면 되는데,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여기 보니까 금식하면서 네가 다툰다, 논쟁하고 다툰다. 우리 지금 금식하면서도 그런 거예요. 다툰다는 건 자기 목소리를 낸다는 거죠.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데 당신들은 뭐 하고 있어? 이렇게 우리 보통 하잖아요. 그죠? 나는 살려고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당신들은 뭐 하고 있어? 이러면서 이제 다투는 거죠. 이거 하나님 옳지 않다. 금식은 자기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돌아보며 철저하게 깨닫는 거지, 우리는 자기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고 금식하는 건 하나님 옳지 아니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오 절 이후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몇 가지 나와 있는데, 먼저 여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와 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이 어찌 금식이라 하겠느냐 하면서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고 이래 됐어요. 흉악의 결박을 푼다는 것은 내 안에 갇혀 있는 것들이 사실은 내가 철저하게 죄인됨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자기 안에 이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갇혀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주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 저주 안에 들어가 있는 걸 깨뜨려야 돼요. 이건 내가 철저하게 죄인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철저하게 죄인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저주 안에 있는 것들을 깨뜨릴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내 모습을 이렇게 딱 볼 때에 내가 아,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왜 안 됐을까? 돌이켜보니까 아, 나는 저주 안에 있었구나. 땅이 저주됐잖아요. 땅이 저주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엉겅퀴와 가시를 내잖아요.
근데 나는 땅 안에서만, 땅의 사고로만 사니까 엉겅퀴와 가시만 내는 거야. 이 결박을 깨트려야지. 이 결박을 깨트리는 거는 우리의 어떤 수고로도 안 돼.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돼. 근데 내가 뭐냐면, 아, 나는 원래 괜찮은 사람인 줄 알고 있었는데 나라는 존재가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려서 죄인의 모습이구나. 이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아, 나는 죄인의 모습이구나. 이 죄인의 모습을 무엇으로 꺼트릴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왜 필요한가를 철저하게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영적으로의 눈이 먼저 열려야 돼요. 우리는 육적인 거 지금 막 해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영적인 눈이 먼저 딱 열려서, 아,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범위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구나. 이것을 깨트리고 벗어나는 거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이걸 깨닫고 그래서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구세주, 나의 구속자, 이 말을 하는 것이 뭐냐면 나를 허덕이고 허덕이고 허덕이는 속에서 나를 건져주신 분이라는 거죠. 이 결박을 깨뜨려야 돼요. 이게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 영혼이 뭐냐? 내가 저주 안에 놓여 있었구나. 이걸 깨닫는. 그래서 흉악의 결박을 이걸 깨뜨리는. 이거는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이걸 우리가 문제 속에서 기도 속에서 허덕이면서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하는 것마다 잘 되면요, 어, 하나님을 별로 찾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지도 않아요. 이 인생의 미련에서. 그래서 문제 속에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는 과정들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거기에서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왜 안 됐지? 이걸 깨달을 때 우리 테두리 안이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자기 안에 갇혀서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이게 지금 우리가 저주 안에 있는 거예요. 더 넓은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선포가 되어서 알고 있는데 나는 여전히 자기 안에서 벗어나지 못해. 이게 뭐냐면 내 안에 갇혀 있다 이거예요. 갇혀, 이게 흉악의 결박을 이거 깨트려야지. 이거 깨트리고 나가야지 그 다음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전히 세상 속에서 있으면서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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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소용없어요. 이거부터 깨트리자. 그래서 내가 영적 존재가 내가 영적으로 묶여버린 자였구나. 이것을 자유인이 되게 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오셨구나 해서 내가 먼저 영적으로 하나님과 호흡하는 존재가 딱 되면 그 다음 나의 육체적인 모습이 이게 하늘에서 풀면 뭐예요? 땅에서도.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랬잖아요. 이게 뭐냐면 내 안에서 내가 이게 묶여있는 자라는 걸 알고 이것을 결박을 다 풀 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게 열리기 시작해요. 그럼 나는 그때부터 육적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삶이 달라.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삶이 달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 속으로, 문제 때문에 기도 속으로 딱 들어오고 금식을 하게 될 때는 내 앞에 놓여있는 형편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세요. 근데 하나님, 나는 왜 이 속에서 날마다 허덕이고 있습니까? 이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날마다 이렇게 허덕일까? 아, 내가 결박되어 있구나. 여러분, 사람이요 묶여 있으면요 아무리 움직여도 이 범위를 못 벗어나요. 자기 안에 묶여 있으니까 못 벗어나. 우리가 강아지를, 개를 묶어 놔놓으면 자기가 아무리 반항해도 그 범위 안에서만 있잖아요. 근데 우리 사람이 그렇다. 자기 안에 딱 묶여 있는 거예요. 이게 그 범위를 못 벗어나. 아무래도 다시 이걸 끊어야지. 이거를. 이걸 끊는 것은 내 힘으로 끊을 수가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 그렇네요. 내가 이렇게 내 안에 묶여져 있네요. 이걸 예수의 이름으로 다 이게 막 끊게 달라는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께서는 이걸 위하여 오셨는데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내한테 결박되어 있는 것들을 끊지 못하고 있는 나, 이 어리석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 고백이 일어날 때 금식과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 나는 죄인이었구나. 내게 묶여 있었구나. 그래서 그 다음 보니까 멍에에 뭐예요? 멍에의 줄을 끌려. 내 목에 멍에가 있었구나. 야, 내가 묶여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조종당하죠. 우리가 저는 한 번씩 개는 훌륭하다는 프로를 한 번씩 보거든요. 그래 보면 딱 목줄 잡, 짧게 잡아가지고 어흥대면 탁 잡아 올리잖아요. 잡아 올리면 끌려서 순종될 수밖에 없잖아요. 훈련시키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요 목줄이 자기 안에 딱 잡혀있는 사람은요 항상 조종당해요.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어느 날 보니까 또 내 뜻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내 보기 좋은 대로 살고, 이게 뭐냐면 내가 이게 줄을 멍에의 줄을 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끌려다녀. 늘 노예처럼 살. 하나님은 이 노예처럼 살고 있는 나를 자유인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감당하셨는데 우리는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자기 안에 갇혀서 나, 나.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자기 안에 갇혀 있는가를 사건과 문제 속에서 돌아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바벨론의 포로에서 애굽의 포로에서 우리를 자유시켰잖아요. 나는 오늘 세상의 포로에서 하나님이 자유시킨다. 세상의 방법으로 사는 포로에서 하나님 나를 자유시킨다. 모든 멍에를 하나님이 꺾는 것, 이것이 문제 해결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내 안에 갇혀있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새롭게 살아가도록 하나님 하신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 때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떤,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여기 보여줘요. 하나님이 나를 자유인으로 세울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린 자에게 양식을 주고 빈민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고. 이 골육 뭐예요? 형제들. 형제들 무슨 문제 있으면 뒤로 쑥 빠지고 숨고. 이게요, 자기 안에 갇혀 있어서 그래요. 그렇게 안 하고 나는 늘 얻어먹으려고만 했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주받냐는 거예요. 늘 나는 누군가가 주는 것을 좋아했는데 내가 다른 사람을 입혀봤냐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어야 되거든요. 나는 다른 사람들을 집으로 들여봤냐는 거예요. 우리 집으로. 그럼 참 못하더라고요. 언제든지 자유롭게. 우리 한국 문화는 자기 가정마다 가족들끼리 살기도 바빠갖고 게스트 룸이 없죠. 누구 와도 자고 갈 데가 없어. 우리 한국 문화가 그래요. 이게 항상 여유 있게 이, 이 방은 누구든지 와서 자고 갈 수 있는 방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문화는 그러지 못해요. 이게 뭐냐면 너무너무 자기 안에 갇혀, 너무너무 가난하게 살았던 우리 민족들이 자기 한 사람 살기도 겁급해가지고 이게 여유가 없는 거야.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네가 가난한 자를 먹여봤니? 넌 받는 걸 좋아하는데 넌 줘봤니? 넌 다른 사람한테 옷을 헐벗은 자를 입혀봤니? 너는 너희 집에 누군가가 와서 거처하고 누군가가 와서 함께하는 것을 너는 오픈 마인드로 있니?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형제들에게 문제가 있을 때 너는 늘 뒤에서 숨어가지고 그들이 다 해결하기를 바랬지 너는 앞에서 나서서 해봤니? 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만약에 그리하면 이게 뭐냐면 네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믿음의 공의와 너의 삶의 현장의 모습이 일치할 때에 하나님 너를 어떻게 할 거냐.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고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고 네 공의가 네 앞에 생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있을 것이다. 여호와의 영광은요, 창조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이런 거 받고 싶어요. 창조의 능력 받고 싶어요, 우리는. 그리고 나의 문제가 급히 해결되기를 원해요. 급속히 치유되며 되잖아요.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싶어요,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너의 고백과 너의 신앙생활하는 고백과 너의 삶의 모습이 일치하냐는 거예요. 이게 일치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거짓이고 하나님 앞에 위선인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이걸 별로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너한테 주시는 축복이 멍에를 제하여 버리고, 여기도 또 나오죠. 여기 구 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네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는데 너희 중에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에게 이런 축복들을 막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에게는 삶과 나의 기도가 일치돼야 되고 나의 삶 속의 모습이 멍에를 제하여 버리고 네가 손가락질한다, 손가락질한다 남 탓하는 거예요. 매사에 남 탓. 내가 이래 사는 거는 당신 탓이야. 내가 부모만 잘 만났으면, 왜 우리 그러잖아요. 내가 부모만 잘 만났으면. 그리고 당신 탓이야. 남 탓, 손가락질하는 남 탓, 허망한 말, 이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우상, 세상의 풍습과 전통적인 말, 이런 말들을 하는, 이걸 제하여 버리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철저히 내 안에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뒤집어 바꾸라는 거예요. 뒤집어 바꿔. 그러면서 이런 말도 합니다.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운 자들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며 흑암 중에 떠오른 내 어둠에 낮과 같이 될 것. 이 뭐냐면 힘들고 어려워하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자가 되어라는 공감. 이 공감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지금 내가 그 모습인데, 봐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사람들과 관계에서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동하지? 이렇게 행동하면 되는다는 것이 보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볼 때 그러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살아? 말씀대로 살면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을 공감하지 못하는 건 하나님이 나의 모습을 공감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항상 공감해. 공감할 수. 저 사람 왜 저래 살지? 근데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을 공감. 그게 죄와 허물을 깨닫지 못하고 허덕이고 있으니까 저렇구나. 그래서 그의 죄와 허물을 위하여 기도해 줘야 돼.
아, 그가 기도는 이렇게 이쁘게 하는데 삶의 모습은 전혀 하나님의 보실 때에 합당한 모습을 살지 못하구나. 그래서 그가 저렇게 허덕이고 있구나. 그러면 그의 삶의 모습이 기도와 삶의 모습이 일치되도록 기도해 줘야 돼. 우리 그걸 손가락질 하는 게 아니고 일치되도록 기도해 줘야 돼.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이 지금 무슨 말인 줄 모르고 저 떠들고 있구나. 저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악된 말인데, 그러면 그의 입술이 허망한 말을 하지 아니하도록 기도해 줘야 돼. 왜 우리는 입술의 열매를 먹고 산다고 어제는 그랬잖아요. 허망한 말을 하지 않아도록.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 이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 하라고 하시냐는 거죠. 뭐 하라고. 기도도 금식도 여기 또 안식일도 하나님 뭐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은 뭐 하냐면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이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와 뜻을 바로 알아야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랑을 하게 돼요. 자기 감정으로 사랑 말고, 자기 감정, 자기 보기 좋은 대로 여태까지 사랑해서 우리가 실패했잖아요. 남편도 내가 만든 남편, 아내도 내가 만든 아내, 하나님도 내가 만든 하나님으로 우리가 사랑을 했잖아요. 그 허상만 사랑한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냐면, 이게 진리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사랑의 모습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미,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금식을 하든 기도를 하든 네가 사랑을 하든 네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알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걸어가는 모습이 사랑이야. 근데 우리는 그동안의 사랑을 자기 감정의 사랑을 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면서도 사랑이 뭔 줄도 몰라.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도 그것이 하나님이 받지 않는 기도라는 걸 몰라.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도 열매를 하나도 맺지 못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 우리가 허상을 보고 걸어갔기 때문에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바라보며 하나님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깨닫고 기도와 금식과 안식일을 지키는 것조차도 하나님 기뻐하는 게 뭐냐? 말씀의 진리를 바로 알고 진리 안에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사랑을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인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기 위하여 오늘 나의 기도의 모습과 오늘 나의 삶의 모습과 오늘 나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공의의 말씀에 합당한 모습으로 있나를 돌아보고 나의 삶 속에 진실한 사랑이 흘러넘치도록 오늘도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